안녕하세요. 한국어 놀이터의 달샘 안은영입니다. 한국인 선생님들이 매일 직접 만드는 EPS-TOPIK 문제를 만나보세요.
안녕하세요. 한국어 놀이터의 사자샘 왕수아입니다. 지금부터 141일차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2387번 김형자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중 립스틱을 고르라고 합니다. 1번에 립스틱이 나와 있죠. 2번은 손톱에 바르는 매니큐어, 3번은 속눈썹에 바르는 마스카라, 4번은 얼굴에 바르는 스킨로션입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2388번 신예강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책을 셀 때 쓰는 단위에 관한 문제이지요. 책은 권으로 셉니다. 1번의 장은 종이나 유리판 같은 넓고 얇은 물건을 셀 때 쓰는 말입니다. 2번 통은 상자나 원형 모양의 깊은 그릇에 담겨 있는 것을 셀 때 쓰는 말입니다. 3번의 대는 자동차나 기계 등 덩치가 큰 물건을 셀 때 쓰는 말입니다. 사진을 보니 책이 두 권이 있네요. 정답은 4번입니다. 2389번 김흥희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가방 5개가 크기 순서대로 놓여져 있습니다. 첫 번째 가방이 제일 크군요. 그럼 보기를 볼까요? 1번, 첫 번째 가방은 세 번째 가방보다 작습니다. 라고 했는데 첫 번째 가방이 더 큽니다. 2번, 네 번째 가방은 세 번째 가방보다 더 작지요. 3번, 다섯 번째 가방이 가장 큰가요? 아니요, 작습니다. 4번, 세 번째 가방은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맞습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2390번 서른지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사진에 나온 기계는 땅이나 암석을 파내는 기계입니다. 표준 한국어로는 굴착기 또는 삽차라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이 굴착기 회사 중 하나인 포클레인이라는 이름으로 이 기계를 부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답은 2번 굴착기를 이용하여 땅을 파고 있습니다가 정답입니다.
2391번 송세윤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어디서 이상한 땡땡이가 들리지 않나요? 제가 나가서 확인해 볼게요. 귀로 들을 수 있는 것을 답으로 고르면 되겠지요. 3번 모습과 4번 신호는 눈으로 보는 것이기 때문에 답이 아닙니다. 그럼 소식이 들릴까요? 소리가 들릴까요? 1번 소식은 어떤 사실에 관해서 누군가가 알려주는 것이기 때문에 답이 아닙니다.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나가서 확인해 보겠다고 대답하는 것이지요. 정답은 2번입니다. 2392번 한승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여보세요? 원진아 대리님 자리에 계시나요? 죄송합니다. 현재 땡땡 중이셔서 제가 업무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현재 땡땡 하는 중이라는 것은 계속 일하고 있는 사람이 다른 것을 잠깐 하고 있고 다시 돌아올 것이라는 뜻입니다. 사직, 퇴직, 은퇴는 일자리에서 완전히 물러난 것이지요. 아예 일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표현들을 맞게 쓰려면 사직하셔서, 퇴직하셔서, 은퇴하셔서 라고 써야 합니다. 이 문제에서는 휴가 중이셔서가 답이겠지요. 정답은 4번입니다. 2393번 김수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오늘 오후 2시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훈련이 있습니다. 비상벨이 울리면 비상구로 땡땡 하시기 바랍니다. 사고가 일어날 수 있을 때에는 안전한 곳으로 피해야겠지요. 위험한 상황이나 난리를 일시적으로 피하여 다른 곳으로 가는 것을 대피라고 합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2394번 안은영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지갑을 땡땡땡땡 지금은 돈이 없습니다. 지갑을 안 가지고 왔다. 그래서 돈이 없다 라는 말입니다. 지갑을 안 가지고 와서 지금은 돈이 없습니다가 맞는 표현이죠. 안 가지고 왔는데 라고 하면 뒤에는 돈이 있습니다 같은 반대되는 표현이 나와야 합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2395번 서하늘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어디에 땡땡땡땡? 현관문 앞에 두고 가주세요.
두고 가주세요 라고 대답했으니 두다와 비슷한 말을 고르면 되겠죠. 띄우다는 공중에 두는 것이고 치우다는 두다의 반대말입니다. 밀치다는 힘껏 밀어서 멀리한다는 말이기 때문에 셋 다 어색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 놓을까요? 입니다. 2396번 임정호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땡땡땡은 무거운 물건이 발 위로 떨어지거나 못을 밟았을 때 발을 지켜주는 신발입니다. 안전모는 머리, 안전화는 신발, 안전띠는 몸에, 보안경은 눈에 착용해서 보호하는 것입니다. 발을 보호해야 하는 것이니 안전화를 써야겠죠. 정답은 2번입니다. 2397번 왕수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가의 질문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나의 대답을 보니 자기가 어디에서 살고 있는지를 대답하고 있네요. 장소를 나타내는 어디라는 표현이나 살다라는 말과 관련이 있는 표현을 찾으면 되겠죠. 2번 어디에서 왔어요는 이전에 있던 곳을 묻는 말이기 때문에 답이 아닙니다. 3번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는 국적을 묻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것도 답이 아닙니다. 집이 어디냐고 물었으니까 살고 있는 곳을 대답했겠죠. 정답은 4번입니다. 2398번 박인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이 표지는 무슨 뜻입니까? 그림을 보니 공사 중 통행의 불편을 드려 대단히 죄송합니다 라고 쓰여 있네요. 공사를 할 때는 작업용 장비나 도구가 여기저기 널려 있기도 하고 길이 갑자기 좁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겠죠. 정답은 1번입니다. 2399번 김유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내용에 맞는 표지를 고르는 문제입니다. 이곳은 무거운 물체가 떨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1번 독극물은 독이 있어서 만지거나 먹으면 사람에게 해를 끼칠 수 있는 물질이고요. 2번 고압전기는 높은 전압의 전기가 흐르고 있어서 감전될 위험이 있습니다. 3번 폭발물은 터져서 파편이 튀거나 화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하다는 뜻이고, 4번 낙하물은 물체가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정답은 4번입니다.
2400번 정재엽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사진을 보니 현수막에 액체가 들은 병에 대한 금지 표시 그림이 있고 그 옆에 글이 쓰여 있네요. 공원 전 구간 금주구역입니다. 쾌적한 환경을 위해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금주라는 것은 술을 금지한다는 말이죠. 이 공원 전체에서 술을 마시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2401번 오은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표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부산에서 출발해서 대전으로 가는 승차권 사진이 있네요. 보기를 보겠습니다. 1번 대전에서 출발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대전이 아니라 부산에서 출발합니다. 2번 이것은 버스표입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버스표가 아니라 기차표입니다. 3월 12일 날짜 밑에 새마을 1012 열차라고 써져 있습니다. 3번 차비는 21,100원입니다. 원래는 24,800원인데 할인 금액이 3,700원이라고 써져 있네요. 그래서 실제 금액은 21,100원이 맞습니다. 4번 3호차 열차를 타야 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3호차가 아니라 5호차 열차를 타야 한다고 나와 있죠? 정답은 3번입니다. 2402번 정숙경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칸 씨가 행복한 이유를 찾는 문제입니다. 가구 회사에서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졸업한 후에 정식 직원으로 채용하겠다는 연락이 왔네요. 임시로 잠깐 일하는 것이 아니라 정식으로 회사에 취업하게 된 것이죠. 칸 씨는 2달 후에 졸업하고 나서 취업이 확정되어서 기뻐하고 있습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2403번 엄태윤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단어와 관련 있는 말을 고르시오. 영화, 안경, 풍경, 망원경은 다 눈으로 보는 것들이죠. 정답은 3번 보다입니다. 2404번 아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단어의 반대말은 무엇입니까? 택시를 잡다, 잡다 라는 표현은 손가락을 구부려서 손에 쥔다는 표현이지만 붙들거나 막아서 가지 못하게 한다는 뜻도 있습니다. 택시를 잡았다는 것은 가고 있는 택시나 이미 서 있는 택시를 내가 있는 쪽으로 부르거나 붙들어서 다른 데로 가지 못하게 했다는 것이죠. 이것과 반대되는 표현은 놓치다입니다. 잘못해서 손에서 벗어나게 했다는 뜻이죠. 그래서 정답은 4번 놓치다입니다. 오늘도 한국어 놀이터와 함께 열심히 공부하셨나요? 한국어 놀이터의 선생님들이 오늘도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내일 142일차 문제풀이에서 다시 만나요.
한국어 놀이터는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